마을안 진솔한 고향 시민들의 사람 냄새를 따라 발맞춰 맘맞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떠나는 진한 수다 한바탕 톡톡. 커피의 향긋한 내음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요즘이네요. 발맘발맘 수다고양의 루비캣입니다. 인디언 켈트족의 기도문 중 몇 구절을 소개할까 합니다. 바람은 언제나 당신의 등 뒤에서 불고 당신의 얼굴에는 해가 비치기를. 이따금 당신의 길에 비가 내리더라도 곧 무지개가 뜨기를. 적을 만드는 데는 느리고 친구를 만드는 데는 빠르기를. 마을과 사람들, 마을 곳곳에서 함께 모여 길을 걷다 새로운 길이 된 사람들. 발만 발만 발맞춰 맘맞춰 힘차게 떠나보겠습니다. Go together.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스튜디오에는 한국에서 고양시에서 커피 농사를 짓고 계신 뜨렌비팜의 정현석 대표님께서 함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스튜디오 공간이 첫 회보다는 좀 익숙해지셨나요?
아, 지금도 <laughs> 조금 그런데요.
예, 아주 프로 전문가의 음성을 좀 남겨주시고 계시는데요. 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커피 날다를 모토로 작년에 시작한 화정역 광장의 고향 커피 축제가 인상 깊게 제 마음속에도 남아있는데요. 올해도 고양 커피 축제가 좀 진행이 되나요?
제가 이제 농장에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외부 출입이 좀 서울 쪽이나 이런 쪽에 좀 가다 보니까 좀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요즘 찾아오시는 부쩍 갑자기 늘으셨더라고요.
예. 음, 예.
일단은 올해도 커피 축제는 열립니다.
예.
아, 작년에는 농업인과 생활공예가들의 모임인 이제 사단법인 사람나무를 주축으로 이루어졌고요.
예.
올해도 구월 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역시 장소도 아, 화정 쪽에 계획을 좀 하고 있고요.
예.
아울러서 어, 다른 단체에서도 같은 달 커피 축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예.
하지만 추구하는 지향점은 서로 좀 다를 것으로 보여요.
예, 예. 또 사람나무에서는 아무래도 그 이름에서 풍기듯이 사람이 또 소중하고 그 안에서의 이야기와 가치 소비가 좀 어, 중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네.
그러면 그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생산품을 지역의 소비자들이 이야기를 담아서 소비하는 풍경. 어, 한편으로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고향 시민들은 대표님 덕에 아주 복받은 시민들입니다. <laughs> 예. 개인적으로 그 푸드 마일리지 제로 운동을 좀 펼치신 걸로 아는데 소비자들이 알기 쉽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푸드 마일리지라는 것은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아, 이미 영국에서 많은 분들이 좀 사용을 했던 것이 좀 넘어와 있는 상태고요.
예.
뭐 우리나라의 뭐 로컬 푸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 이미 소비자들이 잘 아실 거예요.
예. 예.
푸드 마일리지라는 것은 그 생산지에서 농어축산물로 생산되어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도달할 때까지의 이동거리를 의미하는데, 어, 이를 제로화하자 또는 최소화하자는 그런 취지예요.
음. 예.
어, 제로화를 통해서, 어, 얻어지는 것들은 그 지역에서 생산한 농어축산물들을 그 지역 소비자들이 우선 소비를 해줌으로 인해서 농어촌 그 축산물들의 짧은 이동거리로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어서 안전 먹거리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와, 예.
또 짧은 이동거리로 인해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감소되었기 때문에 지구온난화를 억제할 수 있는데도 일조할 수 있고요.
예.
또 수입 농산물을 국산화하는 노력으로서 외화 유출을 일부 방지하고 소득 다변화를 꾀할 수 있기도 합니다.
예.
어, 푸드 마일리지 제로는 다시 또 로코보어 운동과 불가분의 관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로코보어를 좀 풀어서 이야기한다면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농어축산물들을 그때그때 소비해주는 사람들을 의미를 해요.
예.
이런 로코보어 운동은 지역 농축산 소비를 진작시켜서 자원순환, 지역경제 활성화를 시킬 수 있기도 합니다. 제가 굳이 열대작물을 온실하우스가 아닌 노지재배 쪽에 관심을 두는 이유도 로코보어 운동이 제철 음식을 즐기는 것이기 때문에 온실하우스에 투입되는 에너지와 비용을 최소화시켜서 온실가스 배출을 저감시키는 차원이고,
예. 음.
예.
로코보들의 참여 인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자연스레 제철 음식을 제공하는 농업인도 늘어나기 때문에 아, 충분히 순환자원으로서의 역할도 가능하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예. 와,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네요.
예.
안전한 먹거리, 지구온난화 억제, 소득 다변화, 예, 거기다가 로코보로서의 시민들과 생산자의 만남. 와, 알면 알수록 알아야 할 것들이 무궁무진하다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푸드 마일리지 제로나 로코보 다 외국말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우리 좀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 좀 한국말로 좀 바꿔주시면 전 그것대로 쓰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예. 아, 예. 어느 분들은 이거 지, 지산지소 운동? 뭐 이런 거랑 일, 일맥락하나요? 뭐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근데 지산지소는 또 일본에서 쓰는 말이라고 해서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간혹은 계세요.
음. 음. 예.
하여튼 뭐 일반 소비자들이 다가서기 쉬운 말로 좀 풀어줘 이렇게 해주시면 저는 고맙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건강한 먹거리를 안전하게 그리고 제철 음식이 순환될 수 있는 농업 뭐 이렇게 좀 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듣고 계시는 분들 좀 더 쉬운 용어로 좀 <laughs> 어, 풀어주시면 더 의미가 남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짤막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동네 구석구석 우리 마을 이야기 고양이 팟캐스트 제작단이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 시민들이 발로 뛰고 주민들이 주인공이 되어 한 올 한 올 엮어가는 고양시 마을 라디오 고양이 팟캐스트.
지금 여러분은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듣고 계십니다. 그 커피 농부님으로서 대표님의 숨은 포부가 남다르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나누어 주시겠습니까?
커피 농부로서의 어떤 꿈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나무를 재배하는, 커피 나무를 재배하는 생, 커피 생산 농부거든요.
음, 예.
그래서 수입하는 커피 생두 혹은 원두 이외의 음료를 소비자들에게 선보이고 싶은 욕심이 좀 강한 편이에요.
예.
이는 또한 사회복지사로서 농촌 사회적 경제에 이바지하고픈 마음이기도 합니다. 커피 재배를 함으로써 생산 농가만이 아닌 이를 가공화하고 서비스를 제공할 나름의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뭐 커피 생두차 혹시 들어보셨어요?
어, 지난번에 그 화정역에서 예, 맛을 좀 봤어요.
아, 아, 예.
<laughs> 그린 생두가 좀 기억이 남아요. 예.
예, 예. 보편화된 차는 아닌데, 아, 실질적으로 커피 생두차가 주는, 아, 나름의 효용 가치, 이게 생각보다 좀 길어, 어, 좀 좋아서 요즘에 외국에서 조금씩 수입이 되고 있는데, 뭐 다이어트 생두, 다이어트에 좋다고, 예.
예. 음. 음.
그래서 생두차가 조금 인기가, 아, 있더라고요.
음. 예.
어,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커피 잎차, 뭐 커피 체리차, 뭐 커피 잼,
음. 음. 음.
음.
뭐 커피 막걸리, 뭐 예, 열매로 만든 거에 그 에스프레소를 넣는 게 아니고요.
와, 아, 커피 막걸리도 있어요. 예. 어. 예.
그다음에 커피 와인, 뭐 커피 리큐르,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음. 음.
어, 실상 커피 부산물을 활용해서 음료를 생산하는 쪽에 관심을 두는 이유는 아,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그 생산 농가만이 아니라 이를 가공하고 서비스할 인력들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 자꾸 상품을 개발하기로 했던 겁니다.
음. 음. 예. 음. 예.
어, 사실 지금 농장에서는요, 음, 이런 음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수업을 받으시는 그 사회복지사나 또 예비 사회복지사가 지금 육성되고 있는데, 이 꿈은 저희 농장뿐만 아니라 커피 농장 연대로 이어져서 지역에 뿌리 내리기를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아까 생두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그 로스팅 되어 있는 것이 아닌, 예, 예.
예.
그 초록색 그대로의 그 원두를 생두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린비. 예. 예.
다이어트에 좋답니다.
<laughs> 이런 생두차는 실질적으로 그 농약으로 재배를 하지 않는 유기농이나 친환경 커피여야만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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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정말 건강한 먹거리, 또 건강한 몸살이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커피를 만나기 전과 후에 그 안에, 그 대표님 안에 변화가 상당히 크셨으리라고 보는데요. 어떤 변화들이 있으셨을까요?
아, 짧게 말씀을 드린다면, 음, 커피 한 잔이 마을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킨다라고 믿습니다.
예. 음, 음, 음. 와, 소통의 매개체로, 예.
커피가 맺어준 인연들이 이어져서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어, 조금씩 이루어져 가고 있거든요.
음. 예, 그 지경들이 연결되고 확장되어지고 있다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팔아주시고, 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커피 농사 외에도 맡고 계시는 역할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계시죠. 뭐 열린 사이버대 특임교수에서부터 뿐만 아니라 평생학습, 사회복지 분야에도 많은 활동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평생학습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점이나 아니면 시민분들께 좀 부탁사항들이 있으신지요? 예.
네, 작년에 좀 고민을 좀 했었어요. 이걸 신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마침 그 신청 기간은 제가 네팔 오지에 가 있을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그 인터넷 사정이 상당히 좀 안 됐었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런 상태에서 우여곡절 끝에 신청을 해서 사실 카페가 이제 운영이 됐는데, 운영상에는 사실 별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근데 제가 어, 그 운영자, 그 기획하고 있는 그 운영자한테 좀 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다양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인식의 어떤 전환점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예, 예. 음.
뭐 카페 장소의 선정도 도심권만 아니라 도심지 외적인 그 지역에서도 운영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또한 지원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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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물론 이를 지원할 정원사들의 고된 업무량이 뭐 증가는 할 수 있습니다만 이 또한 운영자가 좀 고민을 좀 해줘야 될 부분이에요.
음. 예. 예.
그리고요, 어, 우리 시민들한테 좀 <laughs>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인데요.
예, 예, 예.
예약 문화의 정착이에요. 어, 예약을 하셨는데 노쇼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신 거예요.
아, 아직도 계신가요?
예, 그래서 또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음. 음, 음.
예약하시고 참석을 안 하시면 꼭 참석하고 싶었던 분들의 기회를 박탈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예, 노쇼 근절 부탁드리고요. <laughs> 예. 반드시 예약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라. 어, 더불어서 이런 농가에서 이렇게 어떤 평생학습 카페가 운영이 됐을 때는 사실은 저희가 방문하면서도 너무 알찼지만 그 장소의 접근성에 대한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어떤 지원이 좀 있었으면 좀 더 많은, 좀 더 다양한 시민들이 좀 참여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요.
네.
어, 관련하신 관계자분들께서 혹시 듣고 계시다면 이 점 <laughs> 어, 지원을 좀 부탁을 드려봅니다. 그 이쯤에서 정말 농장의 위치가 <laughs> 궁금하시다.
네. 음.
아까부터 질문하고 계시는, 어, 청취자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위치와 전화번호, 블로그 등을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천천히 안내 부탁드려봅니다.
그 뜨렌비팜은 저희 농장 이름입니다.
예.
근데 이 뜨렌비팜을 검색을 해보게 되면 어, 다른 지역에도 있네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일단 저희 농장은 아, 고양시 대화마을 일 단지 백삼 동과 백사 동 뒤편 녹록길에서 장월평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음. 음. 음.
빨리 적으세요.
예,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예, 대화마을 일 단지 백삼 동과 백사 동 뒤편 녹록길에서 장월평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예.
근처에 창고형 카페 농장이 있긴 한데요. 헷갈리지는 마세요. 그 농장은 저의 농장이 아닙니다.
예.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삼오칠 천구백팔십칠이에요. 어? 천구백팔십칠? 영화에도 떴었죠.
<laughs> 예.
저에게도 일구팔칠은 상당히 의미 있는 전화번호이기도 합니다.
음. 예, 전화번호 다시 한번 천천히 저, 적으실 수 있게.
예, 공일공 일공 오삼오칠 일구팔칠입니다.
예. 예.
여기서 그 뜨렌비팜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시간이 괜찮을까요?
예. 예, 충분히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뜨렌비 정신은 그 사회 구성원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연매출의 일 퍼센트 이상을 주변 지역의 소외계층에게 나눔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예.
이에 동참하는 농업인에게도 별도의 심사를 거쳐 뜨렌비란 상호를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아, 예.
하지만 로열티는 없습니다.
아, 예.
예, 뜨렌비란 이름은 뜰에는 비가 내린다는 의미로 봄에 촉촉한 생명수가 내림으로써 메마른 대지에 생명을 불어일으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 와, 외국어인 줄 알았더니 한국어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면 뜨레미팜은 어떤 농업 연대 체계, 뭐 협의체 정도 부분일까요?
어, 농업만이 아니라 농업과 가공과 서비스를 이루는 농업 쪽에서는 육 차 산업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요즘 뜨고 있는 사 차 혁명의 그 일환으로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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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뜨렌비가 고향에만 있지 않다고 했듯이 지금 뜨렌비라는 명칭을 사용하시려는 분들이, 어, 지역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와, 그런, 예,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예, 그 제가 알고 있었던 농업이, 아, 그 농업이 아니었구나.
네.
<laughs> 아, 아주 초절이, 예, 새롭게 노, 농업에 대해서 좀 배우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혹시 블로그나 뭐 이런 것들 네이버 검색하면 나올까요?
어, 지, 네, 네이버에도 좀 나오는데요.
예. 예.
일단 뭐 뜨렌비 T T R E N B I 닷 컴 예, 치시게 되면 갑자기 네이버 카페로 나올 겁니다.
음. 예, 예.
예, 거기에 좀 연동을 시켜놨고요.
예.
어, 카페나 밴드 같은 경우도 고향 커피 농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뭐 뜨렌비팜을 검색하셔도 되고요.
예. 예.
뭐 뜨렌비팜을 검색하시게 되면 뭐 다른 지역도 나오지만 고향 지역을 뭐 선택하시면, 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가입하시게 되면 뭐 제가 재배하고 있는 과정부터 뭐 귀농귀촌까지, 아, 살펴보실 수가 있으세요.
예. 고향 커피 농장으로 검색하시면 다양한 뜨레미팜의, 고향 뜨레미팜의 활동들을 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대표님께서 특별히 희망하는 마을의 어떤 풍경들이 있으실까요?
네, 그 뭐 풍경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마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자립형 생활 공동체를 좀 그리고 있어요.
음. 예.
좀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던 부분들인데요.
와. 음.
외부의 지원이나 보살품에 우선해서 마을 구성원들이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공동체적 삶을 지향하는 마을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음.
뭐 이런 삶을 지향하기 위해선 뭐 서로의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되고 정서적 기반이 우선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제가 커피 농부님을 초대했는데 왠지 옆에 간디가 앉아 계신다는.
<laughs> 어디로 간디? <laughs>
<laughs> 예, 예.
어, 실제로 그런 어떤 삶을 지향하고 계시는 시민분들이 있으시다는 얘기로 들려서 예, 그 걸음이 참 소중하고 따뜻한 격려를 같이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특별히 마지막으로 어떤 그 청취자님들께 꼭 전하고픈 이야기가 있으신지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 고, <laughs> 어, 그럴까요?
여, 여러 가지 나눠주셔도 좋아요. 예, 예.
아, 고양시는 점점 농지가 축소되고 있거든요. 뭐 도시 발전이 그만큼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예.
고양시 백사만의 인구 중에 사실 농민 인구는 채 이 퍼센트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음.
그들이 재배하고 있는 농산물들이 실질적으로 농가의 소득에 도움이 안 돼서 갈아엎어지는 경우들 종종 제가 보게 되기도 해요.
음. 맞습니다. 예.
어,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아, 우리 소비자들께서 우리 고양시에서 나는 농산물들을 좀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예.
뭐 그 중에서도 열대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농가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 수입 대체 효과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아, 그런 것을 좀 생소하다고 꺼려하시지 말고 또 외국에서 무분별하게 들어오는 그러한 농산물도 좋지만 아, 우리 열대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농가, 농가들의 농산물도 좀 구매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앞섭니다.
음. 음. 지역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식품을 지역의 소비자들이 구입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도 들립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당부를 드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농가에서 생산되고 있는 걸 직접 한번 참여를 좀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농민들이 생산하고 있는 그 생산 과정 중에 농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십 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고요.
음.
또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고양시에 되게 좀 많죠.
예.
아, 자기 먹을 것만 텃밭에 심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왜냐하면 내가 재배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주는 아름다운 마음도 좋지만 그분들이 소비할 수 있는 소비 진작에 오히려 농민들이 특히 소농들이나 연로한 노약자들이 생산하는 농가의 생산물들이 어떻게 보면 소비가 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아. 음.
그래서 텃밭 농사는 내가 힐링하러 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일반 농업인들이 재배하는 경업관계의 작물이 아니라 좀 나를 힐링할 수 있는 독특한 그러한 텃밭 식물을 재배한다라고 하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음. 와, 오늘 많은 메시지를 좀 던져주시고 가십니다. 상생, 네트워크, 연결, 예. 그 바쁜 일상 중에도 이렇게 함께 동행해 주시고 걸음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드려요.
예. 아, 앞으로 못다한 이야기들은 좀 또 다른 자리에서 다른 공간에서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커피 한 잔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양 커피 축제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니 아프리카 속담이 마음속에 공명이 되어 맴돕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 다음 시간에는 마을이 세계를 구한다의 끝부분을 세대별로 둘러앉아 오순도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채널 고정. 팟빵에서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검색해 줄 고양. 유튜브 클릭도 이웃들과 함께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일산 대화동에서 커피와 파파야 농사를 짓고 있는 온난화 대형농업 일 번지 뜨렌비팜의 정현석입니다. 푸드 마일리지는 제로, 농산물 이동거리도 제로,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 로컬 푸드마켓으로 고고!